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플레이해볼 게임은 커버 오렌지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오렌지를 커버, 보호하는 거예요. 짠! 약간 머리를 쓰는 게임이라 자, 일단 플레이를 해보죠. 오, 귀여워. 챕터 1인가? 오, level select. 오케이. 자, 이 위쪽에 이제 이렇게 불투명한 이런 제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자가 있죠? 이 상자를 이렇게 떨어뜨리면 이런 식으로 이 하면서 얘가 이렇게 지나가요. 그러면서 이렇게 비를 뿌리죠? 이 비로부터 이 오렌지를 지켜야 됩니다. 우리 친구 오렌지를. 완전 귀여워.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두 마리가 있으면 얘네 둘 다 지켜야 되는데 왼쪽 위에 이 탄에서 쓸 수 있는 아이템들이 몇 개 있는지 보여요. 그래서 제 생각엔 이걸로 여기를 하나 막고 통을 여기 하나 놓고 이걸로 여기 하나 더 막으면 자, 비가 지나가고 오케이. 얘네 이렇게 비 지나갈 때 막 이렇게 벌벌 벌벌벌 떨고 있어. 오케이. 오! 이건 또 이제 좀 생각을 해야겠군. 자, 이 동그란 걸로 가운데를 이렇게 하면? 오케이, 내려오고 이걸로 여기 이렇게 막아주면 되지 않을까? 그치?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 이거 뭐야? 이거를 이렇게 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폭탄 있구만. 오케이. 나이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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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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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대박. 이걸로 이제 여길 막고, 이걸로 여길 막으면 이건 깼다. 아아.
오케이, clear. 오, 이건 뭐야? 아하. 아, 그리고 이 아이템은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하얀 선이 있어요. 이 밑에까지는 이제 못 내려가요. 여기가 한 개. 그래서 이렇게 여기 제 생각엔 얘를 이렇게 보내고 이걸로 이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오, 역시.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오, 레벨 7. 오, 얘 뭐야? 지금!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아, 타이밍. 어, 뭐야, 죽었어! 아, 이렇게 같이 들어와서 막아줘야 되는구나. 이게 비가 그냥 밑으로 쭉쭉 내리는 게 아니고 막 튕겨져 나가기 때문에. 오케이. 여튼 clear. 자, 8탄은 2명을 지켜야 되는데 이걸로 살짝 보내. 그리고 여기 이걸 설치해놔. 그러면 일로 떨어지겠지? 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 설치. <gasps> 깨깍이다, 이거는. 아. 제발. 제발요. 오케이. Good. 자. 아! 이렇게? 아, 오케이. Good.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아, 이건 깼지. Thank you. You're welcome. 아, 이건 또 뭐야. 이걸 터트려볼까? 오! 들어가. 그런 다음에 다시 이걸로 닫아. 오케이. 몇 마리 살린 거야? 7개, 7개 살렸어. 이걸 일로 굴리면? 오케이. <gasps> 대박. 오케이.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를 일로 막고 이걸로 여기를 막아. 오케이.
게임. 이거다. 그렇지. 허. 날았어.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대박이야. 자, 15탄. 이쯤. 오케이. 완벽해. 제발. 깼다. 오케이. 와, 이건 뭐냐? 타이밍인가? 가라. 아, 너 가고 일로 돌리고. 오케이. 그치? 그치? 대박. 쩔어. 아, 쉽네. 이건 또 뭐냐? 그치? 치고 너도 더 가. 더 가. <gasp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여기만 막으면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Yes. 아, 이게 터지면 안 되는데? 오케이. 저 안에 폭탄이 터져도 오렌지가 사망해요. Wow. Yes. 이건 깼지. 들어올 틈이 없어. 자, 20탄. 이걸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막아. Yes! 완전 잘했어. 오케이.
자, total score가 18,735. 이렇게 1탄을 깼어요. 이게 뒤에 탄도 아주 많고 무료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다운받으셔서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머리를 쓰는 게임이긴 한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하다 보면 어떻게 하는지 대충 감이 잡히실 거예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